핫빙고. 자, 씨, 갑시다, 갑시다. 자, 다 챙깁시다. 혹시 모르니까. 오케이, 움프. 움프 봅시다. 어, 어, 엄지그립 장착했고, 씨. 어, 어, 없어. 그게. 자, 갑시다. 어, 있고. 아까 사람 한 명 내리지 않았니? 아닌가 보네. <laughs> 갑시다. 오, 가, 가자. 오씨, 어디야? 오, 오. 안녕하세요? 깜짝이야. 야, 야, 씨. 야. 깜짝이야. 놀랬잖아. 진짜 놀랬잖아. 오씨, 보자. 챙기고. 응, 야, 좋죠. 방독면 챙겨주고. 야씨, 엄지그립 또 있네. 갑시다. 어? 있을 텐데? 없는 척하지 마셈. 야! 어우. 야. 깜짝이야. 놀랬잖아. 어? 배를 갖고 싶었잖아. 오씨, 어디야? 너냐? 어, 야씨. 팀원이 죽어서 많이 속상한가 봐요. 어? 팀원, 팀원이 죽은 건 상관없구나. 그냥 둘이 싸우는 거구나. 헤헤. 앗, 호이자. 야씨, 어디 갔어? 야씨, 이러면 또 내가 가줘야 될 거 아니야? 이렇게 둘이 싸우고 있는데 내가 참견을 안 할 수 없지 않는가? 어? 어디? 어? 아직까지 들리지는 않으니까 야씨, 그냥 갑시다. 자, 갑시다. 빨리 가. 차 소리 아니고 보급? 보급 어디? 저쪽에 한 명 있으니까 조심하면서 가야 되거든. 야씨, 여기서 재정비를 좀 해야겠다. 씨. 어? 요씨, 이, 얘한테 얘 왜 있어? 오케이. 오, 어디야? 어? 죽고 싶어?
어? 야! 오씨. 어? 이쪽에 니, 야! 야씨, 뭐야. 오케이. 있고요. 자, 갑시다, 갑시다. 오, 굉장했네. 또 있는데? 야! 야! 오씨. 너는, 어, 나를 이길 수가 없어요. 오케이. 좋은 거는 없네요. 이용할 만한 게 없어. 어? 뭐하심? <laughs> 쟤 지금 쫄겠지. 야야야, 에이케이엠, 에이케이엠. 좋아하는 무기. 좋아하는 무기. 야씨, 뮤턴트를 들고 있었네. 자, 야씨. <laughs> 상대하느라 시간 엄청 잡아먹었네요. 자기장 다가오니까 자기장 데미지 입을 수 있으니까 바로 한번 까보도록 하죠. 오씨, 오씨, 누구 있는데? 저기요? 아니, 아니겠지? 오씨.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씨. 깜짝이야. 깜짝이야. 아, 좋아요. 너무 좋아요. 야씨, 살다가 이럴 때가 다 있네. 호이자. 어, 가봅시다. 오씨, 총소리. 오씨.
어? 오케이. 뒤에도 있었죠? 우선 얘 죽이고 가자. 오케이, 보자. 음, 쓸데가 없는 것들. 이쪽에는 안 오네요. 오케이. 보급 상봉. 야씨, 대단했다. 팔 배율. 야씨, 이거는 뭐 대단합니다. 야씨, 이건 진짜 대단했어요. Wow. Just so great. Just great. I can't tell much more. 오케이. 아, 좋아요. 야씨, 진짜 좋아. 어? 여의도 한 명이 죽었고. 오씨, 나 장전도 못하고 죽을 뻔했네. 여기 설마 사람이 없네요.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하죠. 오씨, 총소리. 오, 그새 한 명 죽, 죽지는 않았네요. 오씨. 야씨, 어느 쪽이야? 내 승부를 도, 도주는데? 어딘지를 모르면 설마? 야씨, 이쪽은 아닌 것 같은데요. 어? <laughs> 애매하네. 얘를 어떻게 해버릴 수도 없고. 굉장히 지금 애매한 상황이거든? 어떻게 할까요? 우선 가보자. 오씨, 깜짝이야. 야씨! 어, 저쪽? 어? 야! 야! 야씨, 깜짝이야. 깜짝! 놀래, 짜노. 짜노, 짜노. 오씨.
야씨, 깜짝이야. 진짜 놀랬네. <laughs> 과감하게 버리고 가있습니다. 없고요. 오케이. 저기서 들리죠. 한 명 죽어요. 내가 맞이를 해줘야겠구만. 오케이, 한 명 죽었죠. 어씨. 음음음. 그렇구만. 어? 안녕하세요? 깜, 깜짝이야. 야씨. 피해! 어? 어? 안녕하세요? 어? 벌써? 뭐, 벌써 이겼다니깐? 이긴 걸로 치겠습니다. 뭐, 자. 그래, 뭐가 졌는지 보자. 음, 조무이가 없었어, 얘가. 어, 그래. 조무이가 없었어. 나중에는, <laughs> 야씨. 좀 말을 비겁하긴 하지만, 야씨. 좋은 무기 꼭 가져오렴. 어, 삼, 이, 죽고 싶어. 야씨. 자, 빠숑.